안녕하세요. 오늘은 레이 달리오, 어, 여기 헤지펀드 되게 유명한 투자자죠. 음, 이 사람이 어, 속해 있는 Bridgewater Associates의 십삼 에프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자, 누차 얘기하지만 이게 십이월 삼십일 일 기준이에요. 음, 그래서 보면은 어, 이 market value도 음, 지난번 십삼 F filing 했을 때보다 대략 한 삼십구 퍼센트 정도 음, 올랐습니다. 네. 그래서 보면 신규 이제 매수가 백육십구 개, 그 다음에 추매한 게 이백삼십삼 개, 그 다음에 정리한 게 칠십사 개, 그 다음에 어, 줄인 게 백이십이 개 정도 됩니다. 굉장히 많아요, 주식이. 네, 그래서 어, 요걸 좀 들여다 볼 텐데요. 다 들여다 보지는 않을 건데, 음, 제가 이제 뭐 top 텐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했어요. 여기 보면은 어, 얘, 그, 달리오가 들고 있는 top 텐 holdings예요. 이렇게 일 위부터 십 위까지. 그래서 제일 위에 있는 게 스파이. 이건 대부분 다 아시죠? 이게 에스앤피 오백 추종하는 SPDR 이티에프예요. 그 다음에 브이더블유오, 이거 다 finance예요. 요거는 뱅가드 거예요. 예, 뱅가드 emerging market, 그러니까 emerging market에 대한 어, 인덱스 펀드죠. 브이더블유오. 그 다음에 지엘디, 요건 딱 뭐 읽어보시면 아시, 아시겠죠? 골드예요. 이것도 어, SPDR, SPDR Gold Trust입니다. 이거는 materials 쪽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건 다 아시죠? 월마트. 네, 월마트. 그 다음에 피지, 이건 Procter and Gamble. 이것도 많이들 아시죠? 음. 어, 필수재 이런 거, 그쵸? 필수재 월마트. 그 다음에 어, 바바, 바바. 이거 알리바바죠? 네. 그 다음에 아이이엠지가 있어요. 이거는 어 이제 뭐 SPDR 이티에프가 있고 뱅가드가 있는데 이 아이이엠지, I로 시작하는 거는 iShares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iShares Core 엠에스씨아이, 그러니까 엠에스씨아이가 추종하는 emerging market 쪽이에요. 이것도 음, emerging market. 그 다음에 아이브이브이 이거 아시나요? 이것도 iShares예요. I로 시작하니까 iShares Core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이것도 아이브이브이, 뭐 스파이, 뭐 이렇게 비슷하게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아이에이유. 자, 요거는 요것도 iShares겠죠. I로 시작하니까 요거는 gold입니다. 골드. 네, 금. 그 다음에 어, 십이에는 피디디, 핀듀오듀오죠. 어, 이거 에이디알인데 요거는 뭐 중국의 뭐 그 아마존, 그러니까 온라인 marketplace를 갖고 있는 애들이에요. 그렇죠? 뭐 알리바바가 뭐 중국의 아마존이라고 하는데 그것보다 그 밑에 있는 음, 경쟁자죠. 피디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들고 있다. 그러니까 다양하게 들고 있는데 이 달리오의 특징은 약간 조금 그 버핏처럼 가치 투자 쪽이야. 특히 이 펀드 쪽, 인덱스 쪽으로 많이 투자하는 스타일입니다. 예. 개별 종목보다는 아, 인덱스 쪽으로, 그러니까 지수를 추종하는 그런 투자 패턴을 갖고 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어 이제 정리한 종목들을 제가 어, 좀 갖고 와봤어요. 어, 다 더, 이거보다 더 많은데 음, 영 점 일 퍼센트 이상 되는 거, 어, 그러니까 Portfolio의 비중이 영 점 일 퍼센트 이상 되는 거를 어, 좀 줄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테슬라 조금 줄였고요. 다, 다 이제 정리한 건데 어, 몇 주 안 돼요. 그쵸? 어, 많지, 많지가 않습니다. 영 점 일팔밖에 안 되니까 큰 비중은 아닙니다. 그쵸? 그 테슬라, 그 다음에 룰루, 요거 아시죠? 룰루레몬. 네, 룰루레몬 그것도 저, 저 다 정리했고, 그 다음에 에스에이치더블유 이거 뭡니까? 이거 셔먼 윌리엄스예요. 이거 뭐냐면은 어, 그, 이 부동산 집 이쪽 그 housing 쪽이 잘 되면은 이쪽도 잘 되는 종목이에요. 셔먼 윌리엄스. 이건 뭐 페인트, 코팅 이런 거 관련된 어, 회사예요. 셔먼 윌리엄스. 그 다음에 엘오더블유 요건 뭡니까? Lowe's Company예요. 이거는 홈디포의 경쟁 업체죠. 그래서 어, 집에 무슨 뭐, 저, 뭐 리모델링이나 할 때 자재 이런 거 여기서 많이 삽니다. 그렇죠? Lowe's 이런 데서. 그 다음에 제이씨아이. 아, 제이씨아이는 뭐냐면은 이거 잘 모르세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Johnson Controls International이라는 회사인데 예, 주로 이제 뭐 그 빌딩에 어, 화재 예방을 위한 뭐 여러 가지 어, 장비를 뭐 저기 제공하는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여기는 뭐 어, 요거 보면은 뭐 fire 쪽도 있고 그 다음에 에이치브이에이씨도 있어요. 에이치브이에이씨. 자, 에이치브이에이씨 하면은 어, 그렇구나 하지 마시고 이게 뭘 뜻하냐면은 어, H는 heat예요. Heat. 어, heat. 그러니까 어, 추우면 히터 틀어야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V. V는 ventilation이에요. Ventilation. 어, 환기를 해줘야죠. 그쵸? 사무실은. 그 다음에 에이씨는 다들 아, 아시다시피 air conditioner예요. 에어컨. 그쵸? 여름에 에어컨 쓰겠죠. 이런 걸 어, 담당한다. 이 제이씨아이는. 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줄인 종목들, 어, 줄인 종목들. 요것도 그 일 퍼센트 이상 되는 걸 위주로 제가 어, 여기다가 해놨습니다. 요거보다 더 많아요. 네. 다 하려면 근데 너무 어, 뭐 한 시간은 뭐 좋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만 좀 정리했어요. 어, 줄인 걸 보면은 어, 스파이를 좀 주, 줄였어요. 에스앤피 오백 좀 줄였고, 어, 이 골드를 많이 줄였어요. 골드. 네, 골드를 좀 많이 줄였고, 그 다음에 아이에이유. 아이에이유 뭐죠? 방금 전에 얘기했잖아요. 골드. 어, iShares Gold Trust. 이건 뭐 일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또 십이 많이 줄인 게 이이엠. 이거는 뭘까요? 이이엠. 자, 이거는 독특하게 I로 안 시작합니다. I로 안 시작하는데 이것도 iShares예요. iShares의 Emerging Market 이티에프 펀드예요. 그래서 이이엠도 줄였다. 십이 퍼센트나.
그 다음에 다 뭐 조금씩 줄였는데 보면은 에프엑스아이가 있어요. 에프엑스아이는 음, 뭘까? 이것도 I가 없어요. iShares 이것도. 이건 China Large Cap이에요. 대형주, 중국에 있는 대형주 위주로 짜여진 인덱스입니다. 그래서 iShares China Large Cap 이티에프라고 합니다. 이 에프엑스아이가. 그 다음에 브이이에이가 있어요. 자, 브이이에이는 뭐예요? 이거는 V로 시작하기 때문에 뭔가 또 회사 이름 앞, 앞자를 땄겠죠. 뱅가드입니다, 이거. 그래서 Vanguard Developed Market Index Fund예요, 이거는. 음. 이미 개발이 다 된 그 마켓 인덱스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다. 그 다음에 이에프에이가 있어요. 요거는 이것도 I가 없어요. 그래서 iShares예요, 이것도. 그래서 iShares 엠에스시아이 이에이에프이 이티에프예요. 그 다음에 아이이에프에이가 있어요. 비슷해요. 네. 이렇게 하나로 묶으면 됩니다. 아이이에프에이. 이것도 iShares, 요거는 core가 들어가요. Core 엠에스시아이 이에이에프이, 이에이에프이 이티에프예요. 자, 그러면은 이 이에프에이에 대해서 한번 들여다보자고요. 요걸 이제 줄이긴 했는데 왜 두 가지가 있을까? 그러니까 이에프에이가 있고 그 다음에 아이이, 아이이에프에이. 자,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똑같은데 조금, 조금씩 달라요. 예. 근데 이에프에이는 뭐냐면은 아, 주로 이제 그 이에이에프이 이티에프거든요. E, E, A, F, E. 이게 아, 유럽, 유럽, 호주, 호, 오스트레일리아, 그 다음에 에프이는 Far East예요. 유럽하고 그다음에 오스트레일리아는 아실 거고, 어, Far East 이건 아시아예요. 아시아. 아시아에 어디가 들어가냐면은 어, China 들어가고, 그다음에 코리아 들어가고, 그다음에 아, Japan 들어가고. 그러니까 Korea는 North도 들어가고 South도 들어갑니다, 여기에. 음. 그다음에 여기 몽골리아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타이완이 들어가요. 그리고 어, 이 러시아 쪽에서도 이 시베리아 쪽, 어, 이 동쪽에 있는 쪽, 시베리아 이쪽을 다 아우르고 있어요. 이 Far East. 그래서 이에프에이가 있고, 여기가 어, 굉장히 커요. 이 인덱스가. 음, 그리고 굉장히 유동성이 풍부합니다. 어, 그리고는 또 아이이에프에이가 나왔는데 이건 이제 core가 붙어요. 이건 core 이에프에이, 이에이에프이인데 음, 요겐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아이이에프에이는 이제 small cap도 좀 반영을 해요. Small cap, small 반영. 어, 다는 아니고 일부 그 비율 비율대로 조금 어, small cap도 좀 반영을 한다. 그래서 core 이에이에프이로 어, 보고 있어요, 이거를. 그래서 어, 이 두 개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일단은 아이에프에이는 small cap도 반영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유지 어, 보수료, 음, 유지 보수료, 그 management fee거든요. 음, fee도 저렴해요. 이게 어, 영 점 일사 퍼센트인데 이에프에이는 영 점 삼사 퍼센트 정도 되겠죠. 예. 그래서 이 장기 투자자한테는 이에프에이보다는 아이에프에이가 훨씬 유리하다. 음, 이런 유지보수료 이런 거 보시면은 그 다음 거 보면은 어, 엠씨에이치아이라고 있어요. 자, 이건 뭡니까? 뭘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어, 아, 이것도 iShares예요. iShares고 그 엠에스시아이 모건스탠리가 추종하는 China 이티에프예요. 음, 그래서 어, 중국 부분도 한 이 퍼센트 정도 줄었다 보시면 돼요. 음, 빨간 거 이거 뭐 중요한 것처럼 보이는데 그건 아닙니다. 네. 이렇게 줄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한 거, 음, 추가한 걸 좀 보자고요. 추가한 거를 보면은 뭐 브이더블유, 요거 뱅가드 emerging market 삼 퍼센트 정도 추가했고, 어, 월마트를 뭐, 아, 많이 넣었어요. 백이십 퍼센트나. 그쵸? 월마트. 그 다음에 어, 프록터 앤 갬블스 요것도 백이십 퍼센트나 어, 많이 담았습니다. 네. 추가 매수한 거예요. 어, 추매한 겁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어, 바바도 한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아이엠지, 아이엠지도 무려 칠십 퍼센트나 추매했어요. 저 요것도 어, 요건 iShares, 그 iShares 거예요. iShares Core 엠에스시아이 Emerging Market이에요. 이것도 Emerging Market. 그러니까 되게 독특해요. 보면은 여기 그 Emerging Market을 일부는 또 줄이고 또 일부는 어, 추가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약간 좀 성격들이 다 달라요. 뭐 iShares나 스파이더나 뱅가드나 조금씩 다 다르기 때문에 어, 그 다른 점을 관심 있다면 좀 들여다 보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브이브이, 이건 이미 얘기했었죠, 앞전에. 어, 삼십 퍼센트 담았고, 그 다음에 핀듀오듀오 이것도 앞전에 얘기했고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코카콜라, 어, 케이오, K 코카콜라를 엄청나게 담았어요. 백이십삼 퍼센트. 어.
그다음에 제이앤제이 어, 헬스케어, 존슨앤존슨 백이십 퍼센트나 담았고, 펩시콜라도 백십삼 퍼센트나 담았어요. 그다음에 뭐 코스코도 백이십이 퍼센트 담았고, 맥도날드, 어, 맥도날드도 백이십 퍼센트 엄청나게 많이 담았습니다. 자, 이걸 보면은 특징이 있어요. 어, 보세요. 어, 요건 뭐 staples, 이건 뭐 필수재로 들, 들, 들어가는데 이렇게 음. 코카콜라, 펩시 이런 건 뭐예요? 보통 어, 경기 reopening, 경기 회복을 예상하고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이에요. 코카콜라, 펩시. 코스코는 모르겠어요. 이게 reopening하고 무슨 관계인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어, 코카콜라하고 펩시는 reopening 관련된 수혜주들이다. 왜냐하면 이제 사람들이 집에 있다가 밖에 나가면은 뭘 많이 할 겁니까? 외식을 많이 할 거예요. 외식을 많이 하면은 이제 소다, 그쵸? 코카콜라, 펩시 쪽으로 또 수요가 많이 몰리겠죠. 그래서 어, 그런 걸 감안해서 이렇게 왕창왕창 담은 것 같아요. 추매를 한 것 같습니다. 달리오는. 그다음에 엠씨디도, 그쵸? 맥도날드도 물론 집에 있으면서 맥도날드 많이 시켜 먹지만은 또 밖에 나가면은 또 지나가다 또 맥도날드 먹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또 맥도날드 많잖아요. 맥도날드 미국에. 네. 그래서 이렇게 많이 담았다. 먹는 거 위주로 담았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엘큐디, 엘큐디는 finance 쪽인데 이건 살짝 조금 추매했어요. 이제 엘큐디는 뭐냐면은 그 이것도 iShares 거예요. iShares의 iBoxx Invesco Grade Corporate Bond 이티에프. 자, 이건 뭐냐면은 아, 그 위험, 그러니까 위험성이 낮은 어, 그 기업 채권 요런 걸 인덱스화한 이티에프예요. 그래서 어, low risk, low risk corporate bond 쪽에 투자하는 펀드다. 엘큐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제이디, 그쵸? 이거 중국 회사죠. 음, 제이디 닷컴 이것도 이 퍼센트 담았고, 그 다음에 백십칠 퍼센트 또 스타벅스를 담았어요. 자, 이게 보면 진짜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먹는 거 위주로 막 담았어요. <laughs> 먹는 걸 좋아하나 봐요. 그것도 보면은 아, 약간 그 정크푸드 느낌이 다 나요. 그쵸? 코카콜라, 펩시, 그쵸? 뭐 코스코 빼고, 네, 맥도날드, <laughs> 스타벅스. 스타벅스도 뭐 그렇게 뭐 몸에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쵸? 커피하고 여러 가지 케이크 이런 거 파는 거니까. 그래서 아, 달리오가 약간 아, reopening을 생각해서 십이월 이제 말 기준에서 봤을 때 이렇게 담은 것 같다. 음, 추매를 한 것 같다. 이렇게 보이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어, new에 이거는 신규로 어, 편입한 종목들 한번 들여다볼까요? Finance가 많아요. 이렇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Finance가. 그리고 하나 테크놀로지. 요것도 영 점 일 퍼센트 이상 되는 거 위주로 제가 담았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은 일 퍼센트 이상 되는 것들, 그쵸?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거 외에도 뭐 많이 또 담았겠죠. 네, 요거 비율로만 제가 좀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제이피엠, 제이피 모건 다 아시는 거고, 그쵸? 그 다음에 BAC, 요거는 Bank of America. 그 다음에 요거는 다들 아시죠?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도 좀 담았고, 네, C, 아, C는 시티그룹이에요. 예, 시티그룹이고, 더블유에프씨, 이거는 웰스 파고. 네. 그 다음에 엠에스는 모건 스탠리, 지에스는 골드만삭스, 비엘케이는 블랙락. 네, 블랙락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쵸? 그 다음에 특징적인 게 이제 요거 마지막에 요거 말고 더 있는데 에스씨에이치더블유, 이건 찰스 슈와브라는 증권회사 저거예요. 음, 회사예요. 자, 이거는 찰스 슈왑은 이번에 그 이 지엠이 사태 때문에 사람들이 로빈후드에서 이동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어, 이제 수혜를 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에스씨에이치더블유하고 어, 그 다음에 뭐 피델리티, 그쵸? 뭐 많잖아요. 몇 개. 그래서 이런 데가 어, 로빈후드에서 이제 이동하는 수요를 어, 좀 많이 먹지 않았겠나, 일부는. 그래서 이거는 아마 어, 다음 분기 실적 때 어, 요거는 좀 나타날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이게 뭐 저기 실적에 플러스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 찰스 슈왑 자체도 어, 저기 거래 수수료가 그 빵이거든요. 영 퍼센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로빈후드 때문에 얘네들도 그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유입을 시켜서 다른 상품을 이제 팔기 위한 어, 하나의 저게 되는 거죠. 예, 유인책이죠. 영 퍼센트는. 로빈후드도 하고도 이제 경쟁을 해야 하니까. 그래서 어, 이렇게 좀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 아직 버핏 거는 아직 안 나왔어요. 아마 어, 미국 날짜 기준 화요일 장 마감 후에 나올 거예요. 십삼 에프가 제가 봤을 때. 그리고 그 저기 버핏 십삼 에프에는 이번에 제 생각에는 어, 들고 있는 돈이 엄청 많잖아요. 한, 한 이백 billion 정도 있나요? 어, 근데 백이십오 billion인가? 잘 기억이 안 난다. 하여튼 큰 돈을 갖고 뭐 어떤 회사에 뭐 투자할 건가 뭐 이런 게 큰 관심사잖아요. 지금 시장에서는. 어, 제 생각에 이번에 어, 한두 회사를 어, 투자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십삼 F 이번에 나오는 게 굉장히 좀 어, 관심을 많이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시장에서는. 그래서 어떤 회사에 어, 투자했을까? 왜냐면은 이게 에스이씨에 이게 파일링 할 때 그런 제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런 헤지펀드들이 어, 어떤 회사에 투자했다라는 거를 이제 에스이씨에 신고를 하면서 이거는 어, 비밀 유지로 해달라. 뭐 이렇게 하면은 그거를 어, 해주는 제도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미 에스이씨에 그 버핏이 뭔가 그 비밀 뭐 조항으로 해갖고 좀 아직 비공개로 처리해주는 뭐 조건으로 이거 파일링 한다 한 걸로 저는 뭐 알고 있거든요. 네, 어디서 읽- 읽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음, 이렇게 레이 달리오는 음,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어, 저는 궁금한 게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버핏 거하고 그리고 빌 에크만. 네. 빌 에크만 것도 좀 중요해요. 근데 빌 에크만은 특징이 어, 주식수가 많지가 않아요. 어, 걔도 딱 굉장히 타이트하게 운영을 합니다. 라디오 레이달리오는 좀 엄청나 엄청나죠, 그렇죠? <laughs> 이게 엄청난 이제 포트폴리오인 거예요, 이런 게. 그렇죠? 네. 하여튼 뭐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